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 영상은 러버스 콘체르토를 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계이름과 손가락 번호를 익히는 시간입니다. 자, 선생님이 악보에 계이름이랑 손가락 번호를 이미 다 써놨어요. 지금 시간을 줄 테니까 잠시 화면을 멈춘 후에 여러분들이 계이름과 손가락 번호를 전부 써주세요. 오른손, 왼손 모두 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처음 두 줄을 써볼게요. 처음 두 줄. 네, 다 쓰셨나요? 이번에는 뒤에 두 줄, 세네 번째 줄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쓰셨죠? 자, 러버스 콘체르토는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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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요런 노래인데요. 우리 선생님이랑 함께 박자를 좀 몇 군데 같이 볼게요. 자, 일단 4분의 4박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 처음 솔 부분은 2분음표라고 해서 우리 두 박을 연주해 주는 거예요. 자, 앞으로 이렇게 동그라미에 기둥 하나가 적혀 있으면 2분음표이기 때문에 두 박을 모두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우리 이거는 알지 얘들아? 칠해져 있고 기둥 있는 거. 얘는 4분음표니까 한 박이에요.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건 전부 한 박. 자, 그럼 왼손 같은 경우는 딴, 딴, 띵, 딴 한 박자씩 들어가시면 되겠죠? 근데 잘 보면 얘들아, 여기 보면은 요렇게 꼬리가 있어. 이 꼬리를 전부 연결해 준 거거든? 이거는 8분음표예요. 그래서 왼손 4분음표 하나에 8분음표가 요렇게 두 개씩 들어가게 쳐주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 점 2분음표는 세 박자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몇 박으로 연주해야 되냐면 세 박. 자, 그러면은 왼손을 세 개 치고 있을 동안 오른손을 끌어주고 있으면 되겠죠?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. 자, 나머지도 다 똑같아요. 8분음표니까 두 개씩 넣어주고요. 2분음표니까 두 박, 두 박. 딴, 딴. 요렇게 되겠습니다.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. 다 똑같고요. 뒤에도 똑같은 원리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. 여기 보면 점 2분음표죠? 점 2분음표니까 몇 박?
그렇지. 세 박이에요. 그러면 솔, 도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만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다른 거는 크게 어려운 게 없고 이렇게 박자 맞추는 거 그리고 계이름이랑 손가락 번호를 잘 생각하시면서 우리 러버스 콘체르토 오른손 연습 영상 있거든요. 그거 한번 먼저 보시면서 연습을 해보고 있으세요.